부산, 인천 등 국내 전국 항만의 컨테이너 물동량이 올해 들어서도 후진 행보를 이어갔습니다. 글로벌 경기 둔화, 우크라이나 사태 장기화 등 대외 악재가 심각한 수요 부진으로 이어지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해수부에 따르면 올해 1월 전국 항만 컨테이너 물동량이 전년 동기 대비 9.4% 후퇴한 238만 5,200TEU로 집계됐습니다. 부산항은 6.8% 감소했고 인천항은 9.2% 줄어들었습니다. 특히 여수광양항은 1년 가까이 물동량 하락 곡선을 그렸고 중국 특화 국내 항만 중 하나인 평택항과 울산항도 두 자릿수의 물동량 감소폭을 보였습니다. 국제해사기구 임기택 사무총장은 필리핀 출신의 막스 메이아 교수를 세계해사대학 차기 총장으로 임명했습니다. 메이아 교수는 필리핀에서 해군과 해안경비대 등에서 근무하다 1998년 일본재단 석좌 교수로 세계해사대학에 합류해 해양거버넌스, 경영 분야를 가르쳐왔습니다. 그는 6월 29일 신임 총장에 취임할 예정입니다. 한편 문성혁 전 해양수산부 장관의 세계해사대학 총장 도전은 실패로 마무리됐습니다. 인선 과정에서 국제해사기구와 세계해사대학 수장을 모두 한국인에게 맡겨선 안 된다는 정서가 영향을 미친 것으로 보입니다. 국적선사들의 친환경 선박 도입은 고금리와 자금 조달 어려움 등으로 갈 길이 먼데 우리나라와 중국 조선소들의 수주잔고까지 꽉 차 하루빨리 해운업계를 위한 대응책을 마련해야 한다는 주장이 나왔습니다. 국내 해운업계가 직면하게 될 더 큰 문제는 아직까지 환경규제 대응 수요가 본격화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수출입은행 양종서 연구원은 선박투자회사제도 활성화, 선박 조세리스제도 도입, 공공부문 선주 사업 확대 등을 추진할 뿐만 아니라 민간금융을 해운업으로 끌어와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또 한국형 협력기구를 구축해 통합적인 노력을 해야 한다고 제안했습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1년을 넘긴 가운데 전쟁으로 우크라이나 벌크화물 수출이 78% 감소했습니다. 발트국제해운협의회에 따르면 현재 우크라이나에서 해상 수송이 가능한 화물은 농산물뿐인데다 이마저도 제한적으로 이뤄지고 있습니다. 지난해 7월 말 전 세계적인 인플레이션을 진정시키려고 흑해 곡물협정을 체결하면서 오데사 지역 일부 항구에서 선박 입출항이 재개됐지만 여전히 공급망 혼란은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난해 8월부터 올해 2월까지 우크라이나에서 해상으로 수출된 곡물 물동량은 2천만 톤으로 1년 전에 견줘 43% 감소했습니다.